입사 후의 얘기로 들어와서 뭐 업무 강도를 물어보는 사람들도 있고
업무 강도?
그러니까 뭐 품질 관리나 분석 업무에
대해서 전체적인 궁금증이지 그냥 루틴으로 대충 뭘 하는지 뭐 휴게 시간이 어느 정도 되는지 뭐 이런 것들인데.
아, 그거 많이 많이 궁금해하지 다른 사람들이.
그게 잘 안 밝혀져 있잖아.
예. 그 왜 워낙 그 실험실에서 일하는 사람들 많이 없으니까.
응.
근데 저도 처음에는 그 교육 받을 때 실험실이라는 곳을 다들 좋게 보니까 나도 거기 가고 싶었고 되게 좋은 부서인갑다 생각을 했는데 확실하게 장단점이 있어요.
음.
생산팀도 장단점이 있고.
음.
제가 봤을 때 생산팀의 장단점은 뭐 넘어가서 이제 실험실의 장점은 아까 그거의 반대지.
음.
그 기후에 영향을 안 받는 곳에서 근무를 할 수 있고 그리고 크게 뭔가 사고 당해서 크게 다치거나 뭐 불구가 되거나 뭐 죽을 위험이 없다는 게 큰 장점이고 단점은 아무래도 발암물질 같은 게 되게 계속 우리는 생산팀은 샘플링 할 때 말고는 크게 접촉할 일이 없는데 우리는 그게 일상 업무다 보니까 요즘은 많이 이제 그 산업안전보건법이 많이 좋아져 가지고 이제 그 대기업들은 감사를 좀 빡세게 해 가지고 그런 후드 시설이나 그런 게 되게 잘 돼 있는데
음.
아무래도 그런 거를 위험물질을 직접적으로 취급하는 일을 하다 보니까 그런 거에 대해서 조금 거부감이 있고 그리고 항상 좀 무시를 받아요. <laughs> 다른 팀한테 다른 뭐 생산팀 안전관리라든지.
음.
근데 이게 사실 뭐 웃으면서 얘기하지만 거기서 근무를 하다 보면은 생산팀 사람들이랑 좀 언쟁이 있을 때가 가끔 있거든요.
음.
우리도 실험실에서는 한 개의 팀만 일을 담당해 주는 게 아니고 우리는 전 공정을 다 담당해 주는데 생산팀에서는 왜 실험 결과가 아직도 안 나오냐.
그치. 응.
그러니까 자기들 팀이 가장 우선인 거예요.
응.
근데 우리도 이제 그게 스케줄이라는 게 있고 또 그 공정들 보면서 바쁜 공정이 있으면 이쪽 먼저 해주고 해야 되는데 그런 걸 이해를 못하고 하다 보니까 이제 막 되게 우리는 하는 거 없는 것처럼 돈 받아가는 사람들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 이게 좀 하대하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응.
옛날엔 그게 더 심했고 요즘엔 좀 그게 덜한데 그게 근데 그게 되게 별거 아닌 것 같지만 막상 거기서 근무를 해보면은 그 서비스 직군들 막 그러잖아요.
응.
서비스 직군들 자기들 막 업무 일하는 거에 대해서 되게 막 불만을 토로를 하잖아요.
예.
뭐 누구는 뭐 건설 현장에서 노가다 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그런 사람들에 비해서는 앉아서 사무실에 앉아가지고 편하게 일하는 거 아니냐.
응.
그런 것처럼 뭐 콜센터에서 전화 받는 사람들도 분명히 그 자기만의 업무에 대한 고충이 있잖아요.
응.
그런 거랑 비슷한 것 같아요. 그게 되게 그리고
아니 그렇게 그런 감정 노동이
발생할 정도로 그런 게 있다고?
그게 있어요. 그게 은근히 은근히 제법 있어요.
아 그냥 스트레스 받는 정도가 아니라 이제 아 그래?
일이 되고. 예예. 그게 있고 또 그리고 여기는 항상 업무 루틴이 일정하게 있어서 아 뭐 딱딱딱딱 이게 스케줄이 정해져 있어 가지고 그리고 실험을 하다 보면은 네 이것도 뭐 약간 비슷한 케이스인데 생산팀에서는 "그거 뭐 실험 기기가 다 하는 거 어?
그렇지. 응.
뭐 니들이 하는 거 뭐 있냐고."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게 사실 말이 안 되는 게 그 디바이스에 샘플을 넣어 주려면 그 필요한 조건들을 맞춰 줘야 되거든요, 샘플을.
응. 응, 응.
그 뭐 샘플을 가져오면은 그대로 기계에 넣는 게 아니고 뭐 끓여 주고 뭐 이렇게 냉각시켜 주고 하는 실험 조건을 맞춰 줘야 되거든요.
응. 응. 응.
그걸 전처리라고 하는데 전처리하는 게 사실 대부분이에요, 그 일을 하면서. 뭐 말 그대로 실험은 기기가 다 하지. 근데 기기가 분석할 수 있게끔 만들어 준 조건을 맞춰주는 게 우리가 하는 일이고
응. 응.
그거를 이제 계속 신경을 써 줘야 되니까 한 번에 한 가지 일만 하는 게 아니고 한 번에 한 3-4 가지 일을 같이 하다 보니까 한 번에 한 가지씩 일만 하면은 이게 일이 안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한 번에 3-4 가지 뭐 일을 같이 하다 보면은 정신이 없는 거예요. 그렇게 계속, 계속 일을 하다 보면은 이제 좀 뭐 공정처럼 이제 뭐 P&ID를 보고 이제 공장에 이제 그 파이프라인을 다 외우고 있고 이런 공부를 할 필요가 없고 그리고 기후에 영향을 안 받고 크게 목숨에 영향을 받을 수 있을 정도의 위험한 일을 안 한다는 거. 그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아요.
근데 나도 뭐 생산팀에서 오퍼레이터도 해봤고 주간 근무도 해보고 하는데 그런 것도 있거든. 주간에서 업무가 계속 쌓이는 것도 힘들긴 한데 그러니까 아무리 휴식 시간이 나중에 생긴다 해도
육체적으로
강도가 되게 올라갈 때가 있거든.
그런 건 없을 거 아니야.
어.
그런 것도 많이 없죠. 아무래도 주로 장비 조작하는 일이랑 그게 다니까.
응.
많이 해 봤자 많이 걷는 거 정도 우리는? 거기는 뭐 생산은 밸브를 뭐 20 인치 이런 거 돌리다 보면은 막 진짜 그냥 거의 노가다잖아요, 솔직히 그거.
그죠. 그것도 <laughs> 연속적으로 해야 되고 멀리 있고 뭐 이런 경우도 많으니까.
예. 그러니까요.
어. 그 정도
근데 뭐 생산팀도 근데 난 잘 모르지만 평소에 그렇게 밸브 조작할 일이 많아요? TA 때 말고는?
TA, 그러니까 TA 정도로 돌리는 적이 많냐 하면 없지. 근데 루틴적으로 돌려야 되는 것도 뭐 적다고 할 순 없지.
그거를 뭐 하루에 몇 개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생각보다. 어.
그건 또 아니잖아.
하기 어렵지.
그쵸?
하기 어렵지. 그러니까 어느 정도 되는 건 있지. 그러니까 정기적으로 하는 정비 작업들이 있잖아.
음. 네.
뭐
촉매를 교체한다든지 클레이를 교체한다든지 뭐 요런 게 있으면은 딱 대충 어느 정도 돌려야겠다 가다는 나오는데 돌발적으로 터지는 것도 워낙 많고
음.
고런 게 많은 거지 뭐. 그리고 이제
뭐 휴식 시간이라는 것도 사실 항상 무전기 차고 있으면 항상 이게 스트레스거든 그것도 아마 그 입장에서도.
그런 그런 게 어려운 거.
그럴 수 있죠. 예.
이제 뭐 그래도 어느 정도 뭐 공정에 큰 문제가 없으면은 내가 당장 그 항상 이런 식으로 일하면 사람이 살 수가 없지. 뭐 그러니까 뭐 그런 건 있긴 하지.
그게 근데 이것도 사람의 성향에 따라 좀 다른 것 같아요. 이게 안에서 금방 있고.
어, 맞아. 이게 맞는 사람이 있고 저게 맞는 사람이 있더라고 보면.
예. 우리 팀에서도 옛날에 한번 생산팀에서 우리 팀으로 왔다가 다시 우리 팀에서 다시 다른 저기 스태프 부서로 간 사람도 있거든요.
음.
일 힘들다고.
응, 응,
그게 너무 안 맞는 거예요. 이게 그때 생산은 일할 때 확 하고 좀 쉴 때 확 쉰다 약간 이런 그게 좀 있더라고.
응. 어, 맞아. 어.
그래서 이것도 약간 노가다 스타일로 일할 때 일하고 쉴 때 쉬는 걸 좋아하는 사람들은 이쪽 일이 안 맞을 수 있고 그냥 뭐 그냥 나는 뭐 좀 루틴하게 일해도 좋으니까 좀 안전한 환경에서 일하고 싶다 하면은 여기서 일하는 게 아무래도 또 맞을 수 있겠죠.
음. 음.
근데 또 그 다른 부서에서 컴플레인이 오는 거
음.
보통은
내가 그냥 상식적으로 생각할 때는 보통 분석을 빨리 봐달라는 거는 거기 트러블이 있었거나 해서 스펙을 맞추려는 걸 거 아니야.
그렇죠.
근데 뭐
이러면 우선적으로 해주잖아 원래.
해주죠.
어. 근데
근데 그런 공정이 동시다발적으로 생길 수도 있어요.
그렇지. 어.
그런 거는 우리도 최대한 빨리 해주려고 해요.
근데 똑같은 게 어차피 자기가 있는 데가 원래 제일 힘들거든 일단. 그런
거는
맞아요. 그것도 맞아요. 원래 자기가 하는 일이 제일 힘들다.
그게 있는 거고 일단
그리고 그게 첫째고 둘째는 어차피 회사는 직원들을 놀리려고 안 해.
그쵸.
그래서 사실 똑같거든?
어.
<laughs> 그래서 똑같아.
맞아요.
똑같아. 그다음에는 그쪽에서도 그렇게 뭐 세게 얘기하는 게 잘못됐지만
일단은 위에서
빨리 내놓으라고 지랄을 했을 거고
고 어.
그러니까.
그다음에 지들도 공장 돌리느라 개 힘들어서 스트레스가 폭발한 상태였을 거고 이게 다 비슷한 상황이거든 사실.
근데 그게 만약에 진짜 감정이 극으로 치닫아서 진짜 좀 일이 커졌어요.
응, 응,
그러면은 이제 뭔가 팀장들끼리 중재해야 되는 일이 생기면은 그 정도로 일이 커지면은 이제 그 위로 보고가 올라간단 말이에요.
응, 응. 그렇지. 어.
공장장이나 뭐 저기 생산 부문장이나 이런 사람들한테 올라가면은 항상 우리가 지지.
어. 그래, 그렇지. 어.
우리는 항상 왜냐면 이 팀이 존재하는 목적이 자체가 다른 생산이 원활히 이루어질 수 있게끔 지원해주는 일을 하는 게 우리 일이다 보니까 명분이 확실히 우리가 밀릴 수밖에 없어요.
그렇지. 뭐 그 생산 입장에서는 뭐 분석을 빨리 안 봐줬다고 말하면 그만이니까 사실. 어. <laughs>
그리고 우리가 생산팀 일을 다 아는 것도 아니고 근데 마찬가지로 생산팀도 우리 일을 다 아는 것도 아닌데 어찌 됐건 간에 분쟁이 생기면은 그거를 막 데이터를 막 추적을 해 가지고 붙으면은 우리가 지게 돼 있어요.
그렇지. 어.
그래서 그거를 이제 항상 우리는 그게 좀 피해의식이 있죠.
어.
어쨌든 루틴적인 업무는 결국 분석 업무잖아. 분석 업무니까 뭐 시료를 받아오면 디바이스에 놓고 분석 보고 요런 느낌이라고 생각하면 되는데 할당된 공정량이 많으니까 그게 계속 누적된다는 거고.
응, 응.
그런 거지 뭐.
음.
노동조합 관련해서는 뭐 어떤 것 같아? 아니면 이제 고용 안정성이 어느 정도 그거는 대충 다 알고 있지만 정년은 다 보장되잖아.
고용 안정성 정년 보장 되죠.
어.
하는데 이제 그게 뭐랄까 정년 연장으로 끌고 갈 수밖에 없게끔 회사에서 난 이미 인원을 최소한 타이트하게 맞춰 놓은 것 같거든요.
어. 음.
여기서 더 줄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은 안 되는데.
그러면 그런 건 어때? 그러면 차등 성과급이나 크리티컬한 것들 있잖아.
어쩔 수 없는 건데
어.
그 노동조합이 그 회사의 고유 권한을 가지고 대응할 수 있는 부분은 사실 어려운 것 같고, 그런데 반대로 이제 노동조합에서 이제 확실히 얘기할 수 있는 카드들도 있는데 그거는 노동조합이 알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알고 있는데 일부러 안 하는 건지 모르고 있어서 몰라서 안 하는 건지 내가 모르겠는데, 근데 지금 요즘 시대 사람들도 그렇게 다 개인주의 성향이 강해서 좀 뭐 개인보다는 단체를 생각하고 이러는 좀 생각이 마인드가 있어야 노동조합도 굴러가고 하는 건데 그런 게 없는 것 같은데 좀 어딜 가나 어느 회사나 다 비슷한 것 같아요. 우리 회사뿐만이 아니라 다른 뭐 석유화학 회사도 마찬가지로 자기 자기 회사 노조 욕하고 우리 회사에 뭐 노조가 있었냐 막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고, 그게 보면은 결국 그 선배 세대 사원들이 좀 후배 세대를 생각해주고 이렇게 다 같이 으쌰으쌰 해서 뭔가 노동자들의 그 권익을 개선하기 위해 가지고 이렇게 행동하는 부분들이 있어야 되는데 그게 안 되니까.
그렇지. 어. 음. 음.
근데 그게 대표적으로 현대차에서는 좀, 현대차도 후배들을 생각하는 것 같진 않고 뭐 자기들 정년 연장해달라 하는 거 보면은 자기들 이권이 가장 우선인 것 같은데, 우리는 현대차만큼 그렇게 힘을 쓸 수도 없는 게 필수공익 사업장이다 보니까 파업이 안 되잖아요, 우리는.
그렇지. 어. 음.
근데 와 이건 뭐 내가 굳이 막 코멘트를 하고 싶진 않은데 준법 투쟁을 해도 회사에 타격을 줄 수 있거든.
그럴 수도 있는데 그럴 까닭은 없는 것 같아요.
어. <laughs> 음.
보니까.
그게 뭐 그런 건 있지. 어.
그러다 보니까 뭐 힘이 약해질 수밖에 없는 거고. 그리고 그렇게 하려면은 노동법으로 공부도 많이 해야 되는데 그런 사람들도 없는 것 같고.
그냥 회사가 시킨 대로만 굴러가는 것 같아요.
그런 것도 느낀 적 있나? 혹시 뭐 관리직 엔지니어들하고 비교했을 때 그냥 현실적으로 얘기하면 이런 거 뭐 밖에 나갔을 때 직책이나 직급 이름이 다른 경우가 있고 아니면 내가 그냥 밖에 나갔을 때 생산직이다라고 얘기를 했을 때 반응 뭐 이런 게 있잖아. 그다음에 스스로 느끼는 만족도, 내가 지시를 받는 입장에서 비슷한 업무를 반복하는 입장, 요런 다 그런 느낌들? 그런 게 있나? 너가 느끼는 거는?
뭔가 열등 의식이 생길 정도 그 정도의 업무 환경이 조성돼 있는 건 아니니까.
어.
업무적인 걸 떠나서 그러니까 약간 그런 거지. 저랬으면은 나도 임원도 달고 이렇게 높이 올라간다 이런 게 있고 우리는 뭔가 천장이 막혀 있다 이런 느낌 있잖아.
아 근데 애초에 계절로 입사를 못할 것 같으니까 이렇게 온 건데 그거는 난 욕심이라 생각하거든.
어. 응. 응.
그렇게 하고 싶었으면 그렇게 입사하면 되는 그 루트로 입사를 하면 되는 거고 그리고 그 사람들도 자기들만의 고충이 있어요.
있지. 응.
그 사람들은 진급에 대한 스트레스를 엄청 많이 받고 평가를 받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응.
근데 생산직은 그런 게 없거든요. 딱 정해진 그 근로시간에서 난 내 일만 하고 가면 되는 거니까.
응.
진급에 대한 스트레스도 없고 평가에 대한 스트레스, 아 평가가 아예 없진 않은데 그 사람들처럼 평가를 못 받으면은 내 연봉 협상에서 연봉 상승률이 어느 정도 등급에 따라 이루어지니까 그 사람들은. 내 실질적으로 연봉이랑도 연관이 있는 거고 그리고 진급을 못 하면은 내가 후배 밑에서 업무를 지시받아서 해야 되는 일을 하는 사람들이니까 엔지니어들은.
응. 응.
그런 거에 대한 스트레스가 있고 그게 좀 다르죠 아무래도.
그러니까 이게 원래는 그러니까 나도 비슷한 생각인데 이게 우리랑 좀 나중에 입사한 사람들보다도 옛날 사람들이 이런 게 되게 심한 것 같더라고.
너네는 어떤지 모르겠는데.
뭐 우리도 그런 게 있어요.
그러니까 막
뭐 직급을 뭐 이름을 바꿔 달라든지.
그러니까 뭐 직급 이름을 바꿔달라는 거에 집착을 하고 되게. 그리고 막 나는 솔직히 막 별 관심도 없는데 그 막 굳이 막 뭐 계장을 달겠다, 포맨을 달겠다, 교대과장을 달겠다 막 이런 거 있잖아.
그런 사람들도 있었지 옛날에 옛날 사람들.
근데 아니 꽤 있어. 그게 옛날 사람들은 그게 인식 자체가 약간 그런 게 좀 있더라고.
우리도 지금은 뭐 젊은 우리 저년차 사원들 뭐 이렇게 보면은 지금은 관심이 없다 그래 난.
응, 응,
아 막 달아가지고 뭐 하냐고 그 일만 많아지고 스트레스다 하는데 근데 얘네들도 자기 가정이 생기고 하면은 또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고 그리고 회사에서도 지금 너무 그 직책자에 대한 기피가 심하니까 뭐 직책자 수당을 따로 뭐 챙겨준다거나 하면은 또 얘기가 달라질 수도 있죠.
응.
근데 보면은 분명히 이건 확실한 건데 그거 뭐 혜택 다 볼 수도 없는 거 찔끔 던져주고 다른 것도 뺏어갈 거거든.
그러겠죠. 그러니까 나는 그게 이게 신경
쓸 걸 신경 쓰고 집중해야 되는 게 아닌가 뭐 난 그런 생각을 해.
이런 거 뭐 가끔씩 선배들이 얘기하는 거 보면
근데 선배들은 퇴직 얼마 안 남아가지고 해야 10년 안에 다 나갈 건데 그 사람들은 내 할 바 아니라고 생각할 거고 그 밑에 젊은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하냐인데 젊은 사람들이 계속 그 노동조합에 관심을 가지고 뭔가 깨어있는 생각을 계속 이어나가야 되는데 아 모르겠다 뭐 얘기해봤자 뭐 바뀌지도 않는데 그렇게 포기해버리면 뭐 계속 처우는 계속 안 좋아지는 거지.
그 개선될 여지는 있어 보여? 뭐 젊은 애들이 관심을 많이 가지면?
요즘 젊은 애들은 그래도 이게 너무 대립이 돼 있으니까 너무 그 고년차들하고 저년차들하고 이제 그 임금 구조라든지 이런 게 다르고 복리 복지 구조도 좀 다르고 하니까 좀 이를 갈고 있죠, 저년차들이.
음.
근데 그게 계속 좀 이어지고 해야 되는데 그게 얼마나 갈지 모르겠네.
근무 형태가 궁금합니다. 주간 교대. 교대야 뭐 4조 3교대도 있고 4조 2교대도 있을 거고. 막 그 7급 공무원이랑 현대차 생산직 많이 비교했잖아.
아,
고런 거에 대한 생각은 어때?
아니 난 근데 원래부터 난 그 옛날에 한 4, 5년 전부터 막 공무원이 엄청 붐이었잖아요.
응. 응.
막 서울대 입학 포기하고 구급 공무원 선택한 사람도 있고.
IMF 이후로 그게 되게 심해졌지. 2000년대 중반까지. 그게 되게 심했지.
근데 난 이 자본주의 사회에서 가장 중요한 게 난 돈이라고 생각해서 결국 돈을 벌기 위해서 직업을 선택하는 거고 근데 이것도 사람마다 가치관이 다른 게 워라밸을 중요시하는 사람도 있으니까.
응. 응. 응.
근데 그 결국에는 자기가 처해진 상황이 가장 공무원 생활하면서 공무원 생활로 하면서 이제 느끼는 고충들이 있을 거고 우리도 우리만의 고충이 있는데 근데 보면은 그 유튜브 많이 보면은 공무원인데도 막 투잡하는 사람들도 있고 보면 그렇잖아요. 결국 다 돈 벌려고 하는 건데 가장 중요한 게 소득이 아닐까 싶은 건데 나는 공무원이랑 비교한다면은 뭐 그거는 개인 성향에 따라 다르겠죠. 나는 야근하는 거 싫어하고 아까 말했듯이 교대 근무 못 하겠고 이러면은 생산직 일이 안 맞죠.
어. 어.
근데 7급 공무원이면은 생각보다 기대로 내가 열심히 하면 높이 올라갈 수 있잖아, 어느 정도는.
근데 올라가 봤자 보니까 대충 시작한 급수에서 플러스 2급이던데.
어.
7급 가면 5급까지 보통 가고 5급은 7급 가고.
그러니까 5급 사무관이면은.
그 낮은 데는 아니잖아.
어.
사무관이면 근데 거의 대부분 의사 결정권자니까.
응.
근데 뭔가 그 내가 그런 승진 욕구가 있고 직책에 대한 욕구가 있는 사람이면은 뭐 그걸로 해야죠 뭐.
응. 응.
공무원 7급 공무원으로 가야지. 근데 7급 공무원도 그렇게 시험이 호락호락하지는 않잖아요.
그렇지. 아 그리고 뭐
소수지만 4급 국장까지 가는 사람들도 있는데 실제로 뭐 4급이나 5급까지 가려면 생각했던 워라밸을 좀 포기해야 될 가능성도 매우 높거든.
음. 그치, 포기해야지.
<laughs> 근데 그렇게 생각하면은
그쵸. 포기해야지.
어차피 정년보장이나 워라밸을 생각하면은 현대차 생산직도 나쁘진 않거든?
아, 현대차 생산직은 이제 야간 근무도 없어져 가지고
어, 그치. 주간이 교대를 하니까.
워라밸 입장에서 오히려 좋죠. 현대.
근데 <laughs> 또 그건 또 있다고. 그냥 막 이렇게 쉽게 얘기하는데 공무원을 하는 사람들이나 뭐 그렇게 얘기하는데 현대차 생산직이라고 마냥 그게 아닌 게 어쨌든 몸으로 해야 되는 일들이거든.
그렇지.
그리고 단순 작업 반복하는 거고. 근데 그거 자체에 아마 공무원 준비생들이나 공무원들은 적응하기 힘들 거라고 난 생각을 해.
몸 쓰는 일이요?
그런 업무 자체에 대해서.
근데 그거는 글쎄, 난 공무원 준비하는 사람들은 그 사람들도 원해서 공무원을 준비하는 걸까요? 나는 그냥 먹고 살라고 그러는 것 같던데.
뭐 그 부분 그런 경우도 많은데 7급은 그래도 어느 정도 생각이 있잖아.
그렇게 따지면은 대학 나와가지고 보통 그것도 그런 경우가 많던데. 아, 9급 하긴 뭔가 좀 쪽팔리고 하니까 그래도 공무원 하는 거 7급 준비해봐야 되지 않겠냐 해서 좀 준비하는 경우가 좀 있는 것 같더라고.
근데 그게 쪽팔리다 생각하면은 뭐 대기업 생산직도 쪽팔릴 수 있잖아.
그러니까 아까 물어본 게 그거 아니에요?
그런 거에 쪽팔리다고 생각하는 사람. 어.
그 대졸 엔지니어랑 생산직이랑 비교한 거 자체가 그 인식이 좀 창피하니까 그런 거 아니에요?
그렇지. 어. 어. 그렇지. 어.
그러면은 뭐 이렇게 말하면 그렇지만 그러면은 고등학교 학창 시절 때 공부를 좀 잘 했어야지 열심히 하고 남들 볼 때.
<laughs> 아 그건 맞지. 어.
난 그거에 대한 불만은 크게 없어가지고 오히려 그냥 여기서 뭔가 그냥 여기서 발생하는 소득 가지고 투자를 해서 빨리 은퇴할 생각을 해야지.
음.
<laughs> 놀러 다닐 생각을 해야지.
그
뭔가
오히려 그게 공무원이 불리한 게 투잡하기가 되게 어렵거든.
그쵸.
어.
그것도 있고.
겸직 제한이 되게 심해 가지고.
그리고 공무원들도 막 보면은 민원 받이 하다가 그 정신적 스트레스로 막 그 공황장애 오는 사람도 그게 쉽게 생각할 문제는 아니에요, 공무원도.
아 그치. 어.
그 뭐 7급 공무원이라고 그 스트레스가 없을까?
그리고 <laughs>
뭐 다른 그 자기가 하는 일에 대해서 그 분명히 스트레스가 있다니까요.
있지. 어. 이
내가 뭐 공무원들을 많이 알진 못해도 내가 아는 고위 6급 이상 5급 4급 이런 사람들도 투자를 되게 열심히 하거든. <laughs> 이게 그거 공무원 급여만으로 생활이 어려워서. 현대차랑 우리랑 비교하면 어떤 것 같아?
우리 약간 딱 진짜 딱 그 차이인 것 같아요. 워라밸을 중시하냐 아니면은 워라밸을 좀 포기하고 페이를 생각하냐.
음.
페이 차이는 꽤 나 그러니까 그냥 단순 차이보다 상승률 차이가 되게 많이 나.
아, 꽤 뭐 많이 나죠. 내가 볼 때는 한 1.5배 정도 차이 나는 것 같아요.
상승률로 생각하면 그 이상 나기도 하더라고. 내가 대충 계산 때려봤어. 나 가족 중엔 현대차 다니시는 분이 있으니까.
근데 현대차가 아니, 현대차랑 우리 회사랑 놓고 비교해 봤을 때는 오히려 우리 회사가 좀 요즘 전망이 너무 안 좋은 게 막 사양산업이고 막 이제 뭐 내연기관 엔진을 다 배터리로 대체한다고 막 이러니까 현대차는 좀 오히려 그 transformation을 이제 내연기관에서 전기 배터리로 막 넘어가려고 전기차도 생산하고 그러잖아요. 근데 우리는 그게 조금 어떻게 될지 나중에 에너지 패러다임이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그거에 대해서 좀 걱정을 많이 하고 있어요, 오히려.
음.
그 결국에는 기름을 안 쓰게 되진 않겠지만 그 수요가 확실히 줄어드는 건 맞으니까.
장기적으로 보면 그럴 수 있겠지.
그래가지고 그거에 대한 오히려 조금 불안감은 있고 뭐 페이라든지 이런 거 생각하면은 확실히 근데 현대차보다는 우리가 업무 강도가
그 능력이 올라간
한다고 보잖아.
그렇지.
근데
그렇지.
<laughs> 현대차는 사실 오래된 사람이나 새로 와서 조금 한 사람이나 큰 차이가 없잖아. 그러니까 그래서 이게 기본급 상승률이 적은 건데 뭐 그렇게 생각하면 되긴 한 나도 그러니까 현대차는 못 가봤지만 그래도 이제 딱딱 끊어지는 이런 공정들은 해봤단 말이야. 그러면은 이건 딱 그런 건 있어 확실히. 딱 쉬는 시간 정해놓고 쉬고
응.
할 때 또
딱 똑같은 거 계속 하고 약간 이런 건 있는데 그런 차이인 것 같다.
맞아.
급여 차이야 뭐 알고 있는 대충 다 알고 있을 거고.
그러면 그건 어때? 뭐 아까도 잠깐 얘기했지만 오퍼레이터랑 지금 제품 분석원으로 비교했을 때는 네 성향에는 오퍼레이터가 더 맞는 것 같아?
생산 쪽 일이 한번 해보고 싶긴 해요. 맞는지 안 맞는지 내가 그걸 해봐야겠지만
그치, 안 해봐서 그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난 그냥 근데 스태프로서 일을 하고 싶어서.
그거 다 하고 싶지 않나? <laughs>
아 지금 일도 지금 일들은 스태프는 아니고 생산 쪽으로 현재 되는데 아 아예 아예 스태프.
<laughs> 어. 아예 생산과 무관한 나
나도 그러고 싶은데. <laughs>
그걸 떠나가지고 나는 그게 생산직이 경력 인정이 안 되잖아요.
예.
전문성이 없다고 판단을 하니까. 근데 유일하게 좀 인정을 해주는 게 그 SHE 관련된 PSM 업무를 조금 예, 그거를 인정을 해주더라고요.
좋은데 어. 어, 어. 아, 안전 쪽?
근데 그게 내가 뭔가 회사에서 그냥 평생 뭐 일만 하겠다 이렇게 생각하는 게 아니고 이제 사람 일하는 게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해외는 근데 업무 로드 꽤 높은데.
근데 그래도 여기서 하는 일은 막 사람들이 그냥 쉽게 쉽사리 무시하고 그냥 별거 아닌 거라고 생각을 하지만 그쪽 일은 그래도 좀 어느 정도 인정을 해주는 분위기도 하고 그래도 좀 쓸모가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있어서.
그리고 요게 뭐 아까 물어보셨던 분이긴 한데 처음에 아예 이쪽을 궁금해하셨던 분이 있는데 이분이 초대졸 출신인데 중견기업, 중견화학기업에 원래 대졸자리인데 생산관리로 일을 하고 있다. 근데 이 직무에서 품질 직무로 지원을 해도 괜찮을까요? 뭐 당연히 지원해도 되는 거 아니야? 지원하고 싶으면.
아, 학력은 초대졸인데 대졸 직무를 하고 있다.
어. 어. 어어.
그거는 회사에서 그 직무까지는 몰라요. 그 생산관리라고 했죠.
응. 생산관리가 뭐 품질하고는 별로 관리 없잖아.
그게 범주가 너무 넓기 때문에
어. 되게 넓은데 생산관리.
품질 관리하고 없다고, 근데 없다고도 뭐 그런 게 옛날에 난 우리 팀은 생산관리 쪽으로 편제되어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생산관리가 엄청 넓잖아, 범위가.
그것처럼 아, 예.
어. 그래서 뭐
그래서 그거 딱 그 직무만 가지고 뭐라고 그렇게 무슨 일 하는지는 파악을 할 수가 없으니까.
그러니까 뭐
지원을 하고 싶으면 하는 거지 뭐 한다고 이게 불리할 건 없을 것 같고. 공채로 정유사 품질 직무로 뽑지. 공채로 뽑잖아. 다 공채로 들어왔지 뭐. <laughs> 지금 4대 정유사는 다 공채로 뽑잖아.
그게
그렇죠. 다 공채로 뽑고 오히려 뭐 그렇게 물어본 건가?
어.
그 직렬로 뽑는다는 건가?
아, 그럴 수도 있겠다.
그렇게 직렬로 뽑진 않고 그 요즘에는 그렇게도 뽑는 것 같던데.
어.
그 스펙 부서 따로, 정비 따로, 생산 따로.
어어.
아까 말했듯이 그래도 실험실은 생산 쪽으로 들어가거든요.
어, 우리도 그렇게 나누는 것 같더라, 요즘에는. 어.
그렇게 뽑는 것 같더라고요.
어.
그 생산 쪽 그 직렬로 지원을 해서 실험실로 배치되는 케이스?
응. 나.
예.
나 입사할 때만 해도 그냥 다 뽑아서 여기서 뭐 안전이고 환경이고 다 갔거든 그냥.
정유라. 음. 음.
근데 요즘은 아예 따로 뽑는 것 같긴 하더라.
<unintelligible> 네.
어.